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, 신청방에 신청이 들어와가지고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에 김김미사님께서 사과맛 마블링 액괴를 신청해 주셨습니다. <laughs> 저 준비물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단은 그 전에 지금 정신이 너무 없네요. 이거예요, 이거. 이 아이예요. 이 아이인데요. 이렇게 마블링 너무 예쁘고 손에도 안 묻고 진짜 너무 좋아요. 쫀득쫀득거리고 마블링 장난 아니고요. 자, 사과맛 마블링 액괴. 제가 그냥 이거 소개로 간단히 올렸었던 건데, 제가 뭐 라임 맛 이게 아니에요. 사과로 지어달라고 했는데 분께서 사과 맛으로 지어주셨습니다. 준비물이 이렇게 필요한데요. 제가 방금 전자레인지 돌리고 있는데 이거 완전 넘칠 뻔했어요. 여기까지 흘러내려가지고 이거 보세요. 완전 뜨거워요. 미리 돌리고 왔습니다. 어차피 또 돌려야 돼요. 이게 금방 식고 해서 더 돌려야 돼요. 그리고 좀 식히려고 잠시 꺼냈습니다. 일단 준비물에 통과 물, 물풀, 그리고 젤몬. 이게 오늘 한 5시쯤에 사온 건데요. 아니, 한 6시쯤에 사온 건데요. 새 거예요. 젤몬 이렇게. 또 쓸 수 있어서 여기 떼어놨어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필요합니다. 한번 좀 섞어주시면 물을 넣고요. 젤몬 넣고 전자레인지 돌려주세요. 저는 지금 한 47초 돌리고 왔어요. 47초. 네, 정확히요. 47초 돌리고 왔습니다. 근데 지금 이래요. 그래서 47초 정도 되면 이게 거의 진짜 넘치려고 막 그래요. 그때 잠시 꺼내서 통도 좀 식혀주고 이 액괴도 조금 식혀주시면은 됩니다. 완전 뜨겁네요, 액괴가. 폭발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니에요. 폭발은 절대 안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잘 지켜보셔야 돼요. 이렇게 저는 여기다가 또 물을 더 넣고 전자레인지 더 돌릴 거예요. 물을 이제 조금만. 아, 그리고 로션도 필요해요. 로션. 다 또 돌리고 올게요. 네, 여러분들 방금 이렇게 돌리고 왔습니다. 제가 껐다가 다시 켰거든요. 그렇게 돼버렸어요. 취소를 눌러버려가지고 다시 했습니다. 또 47초를 두 번 돌렸어요.
60부터 해서 막 59 이렇게 가잖아요. 59, 막 56, 50, 그리고 49 이렇게 가잖아요. 그때 47에서 멈췄어요. 조금 돌렸습니다. 47, 47 두 번. 이제 이 정도 됐으면요. 여기에다가요. 물을 넣어주세요. 으아! <laughs> 괜찮아요. 이 정도 물을 넣고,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이 일요일이에요. 내일부터 또 학교 가잖아요. 학교 가서 다음 주 토요일만 제가 기다리고 있거든요. 다음 주 토요일에 만약 월요일로 따지자면 이번 주잖아요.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저희가 그 블랙애자님, 액계사랑님 이렇게 실친끼리 절친끼리 다 먼저 베프끼리 다 만나가고 절친들끼리 에버랜드를 갑니다. 그때 영상 촬영을 제가 찰칵찰칵 <laughs> 열공을 하고 할게요. 재밌게 봐주세요. <laughs> 제 절친들이 제 영상 아주 꾸준히 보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고마워요. 좋아요도 누르고 가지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섞어주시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되거든요. 이제 이게 더 뭐라 해야 되지? 더 약간 흐르는 거 있잖아요. 아! <laughs> 왜 이럴까요? 꼭 영상만 찍으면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. 아, 뭔가 약간 좀 기분 탓이겠죠? 영상만 찍을 때 이러는 거? <laughs> 제발 아니길. 아, 그리고 이제는 얼공 제가 사진 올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동영상으로도 직접 열공하고 이제 얼공으로 많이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캠으로. 이제 이벤트도 많이 열 거고요. 60명 되면은 이벤트 저 열 거예요. 여러분들에게 200 열 겁니다. 이벤트 선물을 드릴 거예요. 당첨된 분께. 이렇게 물을 더 넣어주신 다음에 로션을 넣어주세요. 저는요, 여기 또 아메이 거 넣을게요. 이 정도? 원래 이 아메이 로션이 자체가 약간 안에 펄이 들어있습니다. 또 그렇다고 해서 그건 펄이고 마블링 마블링이잖아요. 근데 약간 로션도 넣으면 결 추가의 방법 중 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으론. 넣어주면 이렇게 색도 변해요. 연하게 변화도 더 넣어줄게요.
많이. 로션을 넣다 보면 더 잘 흘러요. 더 쫀득해지고요. 그래서 물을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. 저는 2번 정도 넣었죠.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. 그렇다고 만약에 너무 묻는다면, 그래서 저는 아직 전자레인지가 아직까지 조금 뜨거워요. 그래서 약간의 좀 식으면은 손에 더 안 묻습니다. 금방 만들면은 이게 손에 좀 묻어요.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금방 만들었기 때문에. 원래 얘가 좀 그렇더라고요. 근데 금방 만들었을 때도 만약에 안 묻게 하려면요, 여기 일단은 통에다가 넣어주세요. 통에 넣어서 물과 물풀을 넣어주세요. 물은 그렇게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아까도 계속 말씀해드리는데 물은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. 그리고 물풀, 우와, 이게 아모스가 너무 안 짜져요. 그리고 오늘은 진짜 많이 안 멈췄네요. 그래도 불구하고 시간이 되게 빨리는 안 갔죠. 잘 섞어주고 올게요. 근데요, 제가 에버랜드 간다고 했는데 못 갈 수도 있어요. 확실하진 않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너무 기대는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맨날 막 댁에다가 에버랜드 언제 가? 언제 가요? 막 이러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제 친구들 중에서도 영상 올리는 중에서 구독자 많은 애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 어떤 저희 학교에 오랫동안 있을 아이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가 예전에 저랑 삼총사였던 친구 중에 한 명이거든요. 그 친구가 구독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너무 부러워요. <laughs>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액괴가 그럼 완성이 됩니다. 쫀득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물과 물풀 섞어서 물풀 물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리고 좀 더 흐르고 뭔가 더 흐르게끔 <laughs> 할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물과 로션을 넣어주시면 돼요. 결 추가하기 위해서는 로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
그럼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김김민서님께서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염 뿅. 아직 그럼 딱 10분 돼서 멈출게요. 아직 이거 근데 더 색이 더 예쁘다. 한번 나눠서 잘 넣어볼게요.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. 아, 너무 좋아요. 이것도 있어요. 이거는 나중에 껌 액괴, 에메랄드 액괴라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 뿅!